틱톡으로 최소 십이만 원, 최대 오십삼만 원을 버는 방법이 있다고? 자세한 방법은 고정 댓글 확인.
오늘 피파 커뮤니티에 역대급 레전드 선수가 하나 또 떴는데 바로 CU시즌 굴리트 금카가 나온 상황입니다. 결국 피파에서 육각형 공격수로 유명한 굴리트기 때문에 굴리트 전체적인 스탯이 상당히 괴랄한데 풀케미 기준으로 스트라이커 스탯을 보면 짧은 패스, 발리슛, 반응 속도를 제외하곤 모든 스탯이 백사십이 넘어가는 미친 성능을 보여주고 결국 개쓸모없는 태클 대인 수비 가로채기 슬라이딩 태클을 제외하면 모든 스탯이 거의 백사십에 근접하는 성능을 가졌기 때문에 몸싸움, 중거리 침투, 마무리, 패스, 헤딩, 크로스 싹 다 개사기라고 보면 됩니다.
그냥 공격수는 제가 원탑이라고 봐도 되겠는데. 구독하는데 일 초도 안 걸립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행님들.